여러분 안녕하세요, 테드벤입니다. 오늘은 추석이라서 어, 할게 할게 없어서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를 사봤어요. 왜냐면은 동물의 숲을 두 개를 샀는데 뭐 한 남, 남동생이 있거든요. 남동생한테 스위치 라이트를 쓰고 제가 스위치에 동물의 숲 에디션을 씁니다.
따봉.
따봉입니다. 그래서 한번 까볼까 합니다. 움직이면서 깔 거고요. 여기서 움직이다 떨어지면은 제 잘못 아니니까 빨리 까.
까?
까.
여기서?
여기서까지. 그럼 딴 데 가서 깔래?
미친 새끼네.
<laughs> 욕하지 마. 편집 안 할 거야 이거.
어림도 없지. <laughs> 반대로 가보는데 진짜.
도와줘?
아니? 짜잔.
저는 컬러는 터콰이즈고요. 이제 비율을 하면은 민트 초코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
민트 초코야?
<laughs> 네 이름 오늘 또 민트야. 근데 구성품은요, 스위치 하나랑 여기 여기 끝이에요.
내가 아는 애니, 내가 아는 애니에도 민트, 민트라는 사람이 있는데.
이거 전 어디서 끝, 측정이 끝. 어차피 뭐, 뭐, 제, 제 거, 내 거 아니니까 조용히 해.
그 떨어지면 형, 난, 난, 나, 난, 난 죽방한데 조심해.
나 영어로 내가 샀어.
근데 형, 요거, 요거, 내 편집, 편집 안 한다며.
어, 맞아. 이미 했잖아 니가.
맞네.
자, 요거랑 요거랑 스위치 라이트는요, 뺄 건 빼고 넣을 것만 넣고, 진짜 아이알 모션 카메라, 에이치디 진동, 그리고 독기능을 완전히 뺀 버전입니다. 예.
뭐야, 하얀색이네, 여기? 좋다.
도, 예. 아무튼 아무튼 그렇습니다. 라이트가 그렇고요. 그렇다 보니까 독모드가 안됩니다. 뭐 아실 분 다 아시겠지만, 아실 분들 다 아시겠지만
자, 너는 내 가방 안에 있어라. 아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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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아예 넣어버려.
아무튼 그렇습니다.
으씨.
<laughs>
여기다 둬야지. 뭐 또 뺄 거 있나?
자, 그리고 매뉴얼이 있습니다.
정리, 안전이 그냥 주의사항이었어.
에이에스는 잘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에이에스는요, 내 기억이 맞다면, 내 기억이 생긴다면 에이에스가 한 일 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음.
어, 이거 가져가야겠다, 혹시 모르니까. 문제가 생긴다면 뭔가 있다, 여기.
진짜로. 내 기억이 맞다면.
어, 닌텐도 스위치가 평균이 아니라 다 그렇지.
참고로 닌텐도가 스위치 조이, 동물 에디션 일반 스위치 사면은 그건 교체만 가능한데 얘는 통으로 사야 돼.
아, 통으로 사야 하네, 맞네.
<laughs> 조이콘 분리가 불가능하다는.
맞네, 통으로 사야 하네.
아무튼 뭐 라이트 여러분들 뭐 꼭 케이스 필수고요. 일단은
파우치.
파우치랑 케이스 무조건 필수입니다.
필름도.
필름은 뭐 어차피 강화유지 필름 쓰면 되고.
네, 근데, 맞아. 시작부터 꼭 이걸, 이거 알아야 돼, 이거.
나는 개인적으로 닌텐도 다 필요 없고 이거 개봉실 스티커 넣어서 좋겠어. 좋은 건지, 좋은 건지 새 건지 알 수가 없어.
사실 형, 맞지 않나? 이거, 이거, 이거 잘 안 읽는 사람들?
읽겠냐?
이거 안 읽어서 몇몇 사람들, 어, 이거 안 되지, 이러고 있어.
닌텐도 계정 있지? 만들었다 했지?
어, 이거 만들었어, 만들었어.
그것도 이름을 좀 개같이 만들긴 했지만
그 편집해서 띄워도 돼. 내 이름 뭔지.
됐어, 봐. 안 할 거야. 더, 아, 시끄러워.
아, 난 띄워도 돼. 난 상관없어.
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트 간단히 개봉한 거라서 어, 딱히 뭐 이렇다 할 말은 없네요.
안녕.
뭐 그냥 우리들 일상이니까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은 추석.
좋은 추석, 즐거운 한가위. 어, 촬영 당일 십이 일인가 십삼 일 올라옴.
십이.
그럼 어?
오늘은.
얼굴 나왔다. 모자이크 처리 해야겠는데 편집해야겠다.
아니, 그냥 영상 잘라 마지막에 그냥 자르면 돼. 그 갤러리에서, 갤러리에서 그 편집할 수 있어.
근데 그거야, 이미 타이밍이 어긋나가지고.
저기 있네.
안녕.